rascador입니다. 오늘은 KG 모빌리티에서 새롭게 출시한 액티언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액티언은 이천오 년에 첫 등장했던 일 세대 모델의 헤리티지를 이어받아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겸비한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액티언의 외관, 디자인, 인테리어, 주행 성능, 안전, 사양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새로운 액티언의 첫인상은 매우 강렬합니다. 전면부를 먼저 살펴보면 강한 인상을 주는 후드와 범퍼가 눈에 띕니다. 특히 태극기의 건곤감리 패턴을 모티브로 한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이 차만의 독특한 개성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세련된 이미지를 완벽히 구현하면서도 SUV 특유의 강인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을 보면 긴 차체와 낮은 루프 라인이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세련된 이미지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역동성을 더해주며 측면부의 직선 캐릭터 라인은 날카로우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와이드한 볼륨감이 강조된 직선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주며 pintail aero 스포일러는 날렵한 동시에 유니크한 조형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액티언의 외관 디자인은 스타일리시함과 다이내믹함을 동시에 추구하며 새로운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KG 모빌리티의 디자인 철학이 잘 반영된 결과라 할 수 있죠. 차량 내부로 들어가 보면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룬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KG 모빌리티는 Slim and Wide라는 인체공학적 설계를 통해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와이드한 공간감과 심플한 수평형 레이아웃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에이브이엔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일체형으로 연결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방향으로 팔 도 기울어져 있어 뛰어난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삼십이 컬러 ambient mood lamp가 적용되어 있어 도어에서 아이피 패널까지 이어지는 직선 디자인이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스티어링 휠도 특별합니다. 이 spoke double D컵 스타일의 스티어링 휠은 향상된 그립감과 함께 스포티함을 더해주며 오토 홀드 및 즐겨찾기 단추 버튼이 배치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퀼팅 패턴의 스웨이드 콤비 시트와 천연 가죽 시트, 그리고 블랙 우드 패턴, 가니쉬 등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탑승객에게 편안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넉넉한 공간성도 액티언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 열 헤드룸이 이일로 여유로우며 골프백 네 개와 보스턴백 네 개를 적재할 수 있는 육백육십팔 배 luggage 공간을 갖추고 있어 일상생활은 물론 레저 활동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액티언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KG 모빌리티의 차세대 플랫폼인 아테나 이 점 영을 적용하여 편의성과 시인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새로운 지유아이가 적용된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는 직관적이고 모던한 그래픽을 제공하며 운행 모드 설정에 따라 클러스터 이미지가 변경됩니다. 이와 함께 주행 상태, 주행 기록, 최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모니터링 등 다양한 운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에이브이엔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사용자 경험 유엑스와 사용자 인터페이스 유아이를 새롭게 구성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스티어링 휠의 단축 버튼과 연동할 수 있는 등 편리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가 기본 탑재되어 차량 내에서 간편하게 최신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외에도 고급편의 사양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미쉐린, 흡음형 타이어, 폰 projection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디지털 키 엔에프씨 카드 타입, 휴대폰, 무선, 충전기 등 고객 선호도가 높은 사양들이 엔트리 모델부터 제공됩니다. 액티언의 주행 성능은 도심형 에스유브이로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친환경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 이 엑스지디아이 이백오십 튼 백칠십 마력의 최고 출력과 이십팔 점 육 킬로그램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며 삼 세대 아이신 육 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일상 주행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기존 엔진 대비 출발 시 가속 성능이 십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실 운행 구간 육만 백이십 킬로미터에서는 가속 성능이 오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연비 또한 뛰어납니다. 복합 연비는 십일 킬로미터로 도심 및 고속 연비는 각각 십 킬로미터와 십이 점 오 킬로미터를 기록합니다. 또한 저공해 삼 종 자동차 인증을 받아 공영주차장, 공항, 지하철 환승, 주차장 이용 시 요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액티언은 최적의 엔브이에이치 설계를 통해 정숙하고 안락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사운드 insulator 패키지, 바디 구조용 접착제, body sealing 및 hole plug, underfloor damping, 시트 등 다양한 흡음재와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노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이번 액티언의 최고 수준의 안전 사양을 아낌없이 탑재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중앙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추돌 경고, 후측방 충돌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들이 기본 적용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이외에도 칠십팔 퍼센트의 고장력 및 초고장력 강판이 적용된 견고한 차체 구조와 여덟 개 에어백이 탑승자를 충돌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이러한 안전사양 덕분에 액티언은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에서도 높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액티언은 고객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외장 색상과 인테리어 옵션을 제공합니다. 외장 색상을 Royal Copper, Latte Greige, Grand White, Iron Metal Forest Green, Dandy Blue, Space Black의 일곱 가지 원톤 컬러와 투톤 컬러 옵션이 있으며 내장 색상은 Black and Red 투톤, Camel and Beige 투톤, 블랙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옵션은 개성과 취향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맞춤형 선택지를 제공하며 차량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액티언의 가격은 엔트리 모델 에스칠이 삼천삼백구십오만 원, 상위 모델 에스구는 삼천육백사십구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이 가격대에 다양한 고급 사양과 첨단 안전 시스템을 기본으로 갖춘 점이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전 예약 첫날 이만 육천 대를 기록하며 일주일 만에 삼만 오천 대를 돌파, 최종적으로 오만 오천 대의 사전 예약 기록을 세우며 시장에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의 새로운 도심형 SUV 액티언, 세련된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 그리고 안전까지 모든 면에서 높은 경쟁력을 갖춘 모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KG모빌리티 액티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